하나, 둘, 셋! <laughs> 됐어. 오호.
엄청 달 거야.
좋아. 방울토마토?
내 씹어서 먹어. 문 앞에 있는데.
진짜 맛있는데?
오,
오늘 이미 반 넣었잖아 지금.
매운 거 잘 먹네.
엄청 맛있나 본데?
나도 올게.
얼굴 좀 보고 싶은데 얼굴을 볼 수가 없네. 응, 너 먹어라. 아, 그렇게 팍 한 번에 뽑는 거구나. 아, 그러니까 여기 사시는 분의 조상님이 이걸 400년 전에.
원래는 저
자.
차라리 밟고 다니니까 막 여기 묻어가지고.
아, 야, 좋다. 여기는 바로 시골램핑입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 깎은 잔디에 내가 처음으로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자도 되겠는데? 개 좋은데, 이거? 야, 엄청 푹신푹신해. 나는야 장형이다. 어? 메뚜기다. <laughs> 아이씨. 방아깨비, 방아깨비. 방아깨비를 이렇게 뒷다리를 잡아주면 움직인다고. 야, 움직여봐. 고기를 사왔지. 우리 집 앞에서 장 쓰는 데서. 짜잔. 족발스. 여기서 먹을 거야. 족발스. 감사합니다.
아, 반가워.
막걸리 맛있지?
아, 너무 쉬운데요?
지금 못 막걸리 맛있어. 어, 천안 음복이 맛있어.
아, 음봉 막걸리예요? 아, 좋네. 아, 이 라디오 감성이 또 있네요, 이게.
시켜 먹어야 돼. 시킨 걸 시켜 먹어야 돼.
근데 형은 진짜 가끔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요.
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 뭐.
<laughs> 아, 래퍼인데요, 거의 이 정도면?
오늘 똑같은 나온 거 10개 잘 숨어있어.
근데 진짜 맛있는데, 이거?
맛있지?
제가 원래 막걸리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, 뭐랄지 좀 맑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깔끔한 그거네.
또 맛이 없어.
네, 네, 그러니까요. 그런 게 없어서.
음봉 막걸리가 이게 두 병 반이야.
아, 크구나, 그래서.
이게 그 막걸리 있잖아, 이거. 그게 750짜리거든?
네.
하나가? 막걸리 우리 앞사람 있잖아.
쬐깐한 거. 예, 예, 예.
750이야, 그게. 1400이잖아. 얘는.